성도 여러분, 5월은 가정의 달이기도 하지만 한국교회가 지나치게 5월을 가정의 달로 강조해서 실제 교회력이 어떤지를 생각해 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력으로 보자면 이번 주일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하늘로 올라가신 승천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하늘로 다시 불러 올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히사 지금 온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삶이 팍팍하고 힘들 때, 어려운 일을 닥칠 때 눈을 들어 사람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위하여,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돌아오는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성령을 보내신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하늘로 오르신 그리스도께서 자기 백성들과 교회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성령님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오셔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을 가르치셨고 그 결과 신약의 역사적인 교회가 탄생되었습니다. 그 교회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소위 초대 교회입니다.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 강림을 통하여 또한 사도 베드로의 설교를 통하여 3,000명이 회심했고 이 새 신자들은 모두 다 즉시 교회에 가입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 말씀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죽어가던 사람들의 생명에 역사했기 때문에 발생한 놀라운 사건입니다. 단 한 번의 설교에 놀랍게도 3,000명이나 3명도 아니고 30명도 아니고 3,000명이나 회심했다는 것은 전무후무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오늘날의 현대교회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엄중한 말씀을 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 아니니라고 경고하신 바 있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요한복음 3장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여기 지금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장에 기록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하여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한 모든 교인들은 회심했고 모두 참되게 교회에 가입했으며 초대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영위해 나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통해 태동된 이상적인 최초의 신약교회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매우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듯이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시작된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역사적인 교회의 시작이지만 교회라고 부르는, 우리가 교회라고 부르는, 지금 우리가 교회로 모이고 있는데 이 교회라고 부르는 교회의 시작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교회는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의 품에 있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면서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말하자면 교회는, 우리가 지금 모여있는 이 교회는 이 세상이 시작되기도 전에, 하늘과 땅이 지음을 받기도 전에 하나님의 품 안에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큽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세상 끝날까지 계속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서 완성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때까지 이 지상에 순수하고 참된 교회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까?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리기 원합니다. 첫째로, 참되고 순수한 교회는 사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배우는 교회입니다. 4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성령님이 교회 공동체에 임하든지 개인적으로 임하든지 성령께서 임하신 가장 큰 증거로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여러분 자신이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지 분별하는 스스로의 시금석 가운데 하나가 지금 내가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기뻐하고 열망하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중생시키신 신자의 영혼 속에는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 그 말씀이 자라 더욱더 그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 듣기를 읽기를 즐거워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중생받은 체험을 했고 구원의 체험을 했다면 그 시간이 다 다르겠지만 그 중생받은 체험 이후에 즉시 여러분에게 발생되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하는 열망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기쁨과 즐거움이 태동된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저명한 돌아가신 분이지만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 구절을 주석하면서 성령님께서 그날 예루살렘에 하나의 학교를 시작하셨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그 학교의 교사들은 예수님이 임명하신 사도들이었고 그 학교에는 3,000명의 학생들이 있었다라고 쓰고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성령님을 받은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것은 주님으로부터 합법적으로 부르심을 받은 권위 있는 사도들을 통하여 그들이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구원의 말씀을 듣고 배웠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말하자면 신약 성경이 말하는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성령의 충만은 무슨 이상한 환상을 보고 내가 이상한 꿈을 꾸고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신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이 아닙니다. 무슨 이상한 엑스타시와 같은 황홀경과 신비적인 체험에 빠져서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의 권위와 권위에 동등하게 여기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성령은 진리이십니다. 성령의 충만은 그래서 언제든지 진리의 충만으로 나타납니다. 그렇게 성령 충만의 결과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인 성경을 배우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꾸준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사도는 가르치고 성도들은 배우고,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이런 가르침과 배움은 이어 나오는 떡을 떼며 교제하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것보다 우선되고 선행되는 일입니다. 이것은 가르침의 최우선 순위를 의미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님께서는 그 누구보다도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과 14절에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일은 예수님과 무관하게 다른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말씀하시고 성도들의 심령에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진리의 말씀은 그래서 불가분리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 가르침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라 하는 초청입니다. 죄인의 죄를 용서하시는 사죄의 복음입니다.
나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칭의의 복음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만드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영생의 복음입니다. 강팍한 우리들의 교만한 마음을 녹여서 마음의 찔림을 받고 우리가 구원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라고 외치게 만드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이제 그 말씀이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라는 성경 계시의 완성으로 우리들에게 주어졌고 우리가 언제든지 성경책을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여러분은 그 성경을 읽으며 지금 설교를 들으며 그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은 성경의 가르침이라는 권위에 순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들은 건전한 설교, 성경적인 설교에 순종할 책무가 있습니다. 개혁교회와 예배가 그 가운데 있는 설교를 얼마나 중대하게 여기는지, 소중히 여기는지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설교는 하나님께서 설교자를 통하여 오늘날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있는 가르침입니다. 더 나아가 교회는 꾸준히 교리를 배웁니다. 성경을 공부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양성합니다. 자녀들에게 가정에서 말씀을 익힙니다. 교리 문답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며 하나님의 자녀된 본분을 다하도록 합니다. 사실 여기 사도의 가르침에 대한 영어 번역, 이 가르침이라고 하는 영어 번역이 doctrine인데, 즉 교리입니다. 사도의 교리. 사도가 전해 들은 복음의 교리. 제가 지난 3월에 다녀온, 작년 3월에 다녀온 리고니어 미니스트리의 대표이셨던 R.C. 스프롤 목사님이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등한시하고 하나님의 말씀 연구하기를 등한시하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연구는 참된 교회를 세우는 첩경입니다. 참된 교사를 두고 참되게 하나님 말씀을 매주 배우지 않으면 모르는 것을 예배하고 어리석은 삶을 살게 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사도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이 복음의 가르침을 받아 교회에서 선포되는 설교와 교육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배우기를 더욱 즐거워하시는 올곧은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참되고 순수한 교회는 이 하나님의 말씀 배움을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아낌없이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나누는 교회, 그 교회가 바로 참되고 순수한 교회입니다. 우리 44절, 45절, 46절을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믿는 사람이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43절부터 47절 말씀은 42절 말씀, 즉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오직 기도하기를 힘썼던 결과입니다. 이들은 말씀을 배운 결과, 말씀을 들은 결과, 말씀을 읽은 결과 사랑을 알고 하나님 사랑을, 예수님의 속죄의 사랑을 알고 성령님의 가슴 뜨겁고 벅찬 내 영혼에 임하여 적용시켜 주신 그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말씀을 배운 결과 진정한 교제가 무엇인지, 인간적인 교제가 아닌 진정한 교제가 무엇인지를 알고 말씀을 배운 결과 그 진정한 교제를 통하여 다른 성도들의 사랑을 실천해 갔습니다. 그 사랑의 실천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44절, 45절, 46절에 보면 그것은 바로 자기의 재능, 자기의 재산, 자신의 물질을, 즉 돈을, 노골적으로 말하면 그 돈을 나누는 행위로 나타났습니다. 말씀해 보니 그들은 서로 교제했다고 했습니다. 떡을 뗐다고 했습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습니다. 집에서 함께 애찬을 나누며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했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 가르침을 서로 간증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나눠야 할 사랑의 실천입니다. 이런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사람은 진정으로 사랑하는 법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이것은 영적 세계에서도 진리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지 못한 사람은 그 사랑을 올바로 나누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사랑을 나누기 전에 먼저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우리를 향하여 역사하신 그 사랑을 우리의 영혼 깊이 체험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그리스도와 신비하게 연합됨으로 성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우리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사랑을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다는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우리가 다른 성도들에게 물질의 사랑을 실천한다면 우리가 어떤 그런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런 어떤 성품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사랑스러운 존재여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44절에 보면 그들은 함께 있었고 모든 사람이 함께 있었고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십일조를 기꺼이 드림으로 제사를 집례하는 레위인과 고아와 가난한 자들을 아낌없이 환대했고 후원했습니다. 4장 32절에서도 동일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로 말미암아 초대교회 성도들은 지독하게 가난한 사람도 없었고 지독하게 부자인 사람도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조금 더 부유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물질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고, 즉 교회에 헌금했고, 그것을 통해서 교회는 각 성도의 필요대로 나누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상적인 사랑의 실천이요 표현입니다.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나누어 주는 사랑의 실천입니다. 성도 여러분, 남의 지갑에 돈이 나오게 하는 것을 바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내 지갑에서 돈을 끄집어내서 무엇인가를 하는 것은 결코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고 쉬운 일도 아닙니다. 우리는 부지런히 이런 사랑을 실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실천한다고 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완벽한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단 한 번도 논쟁이나 싸움을 하지 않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한 번도 의견 대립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일평생 동안 부부로 살아오면서 또 부모와 자녀 간의 삶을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싸운 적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횟수의 차이가 있겠지만 많이 싸우는 부부가 있고 적게 싸우는 부부가 있겠지요. 그런 단 한 번도 싸우지 않는 이상적인 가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상태는 오직 죽음 이후에 주님이 재림하실 때 부활하여 들어가는 천국에서만 가능합니다. 그곳에서의 인간의 상태, 저와 여러분의 상태는 더 이상 죄를 지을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상에서 그런 사랑을 찾는 사람은 이상주의자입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우리가 부패했고 연약하여 죄로 오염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땅은 여전히 죄와 악으로 관영하고 교인들 역시 중생받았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죄와 연약으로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의지하거나 믿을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입니다. 이어서 5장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나오는 것이 그 웅변적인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부를 원하고 있는데 그들은 사랑한다 하면서 하나님을 속이고 성령을 속이며 땅 판 값의 일부를 감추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지상에 완전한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교회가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합리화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선포하는 진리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가입하는 바로 그 순간 여러분 각자의 남아있는 죄와 연약으로 그 교회가 불완전해지기 때문입니다. 불완전한 교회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마치 우리가 천국에서 사는 것처럼 행동한다면 그것은 어디에서도 적응을 하지 못할 결과를 낳게 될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그리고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여러분의 물질을 아까워하고 기꺼이 나누지 않는다면 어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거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적어도 우리가 진심으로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말할 때는 우리에게서 나에게서 시선을 돌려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로 물질을 나누어 성도들과 교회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매주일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토요일날 미리 헌금을 준비하고 십일조 감사, 주일 선교, 이웃사랑, 신학 후원 헌금을 준비해서 헌금을 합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헌금 봉투를 정성껏 준비해서 겸손히 드리는 헌금은 교역자들과 선교사들과 교사들과 성도들을 위한 여러분들의 사랑의 실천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9절에서 선을 행하는 것이라고 했고, 이 선을 행할 때 낙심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둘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부지런히 선을 행하는 성도를 하나님은 축복하실 것이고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일날마다 여러분이 드리는 연보는 여러분이 그것을 인간적으로 크게 생각하든 작게 생각하든 생각보다 훨씬 많은 것들이 내포되어 있음을 생각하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한 사랑의 실천임을 실천하고 있는 것임을 깨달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물질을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꺼이 나눔으로 사랑을 더욱 실천하시는 올곧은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참되고 진실한 교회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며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전도하는 교회입니다. 말하자면 예배와 기도와 성도의 교제가 바로 전도와 선교의 표현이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 47절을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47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 가르침을 받아서 그 가르침의 말씀대로 교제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결과 47절에 보니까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찬미하는 사람들, 즉 하나님을 노래하는 사람들, 스스로 나는 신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그 당시의 행위가 어떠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들은 세상 사람들의 칭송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했다는 말은 그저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그것으로 서로 교제하는 이 모임이, 이 예배가 너무나 즐겁고 황홀하고 감격스러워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과의 교제가 너무 좋아서 그저 공부만 하고 맛난 음식을 먹으며 교제만 나누었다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찬미하며 그 찬미함을 통하여 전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찬미하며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의 복음을 간증하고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하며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신 사랑의 하나님을 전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 이 땅에 있지 않다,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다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 그렇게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웅변적으로 증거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전도하는 교회였고 나아가 전 세계로 복음을 전하는 선교하는 교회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일에 있어서 전제되는 것이 바로 그들의 신앙의 고백이 그들의 삶과 일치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을 찬미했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하나님의 찬미를 통하여 사람들의 백성의 칭송을 받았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단지 건물 중심의 사람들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가 교회가 되어 세상을 밝히 비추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가정에서 먼저 가족들에게, 특히 자녀들에게 빛을 비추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바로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또한 신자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아야 합니다. 사회 속에서 칭찬 듣는 그리스도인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말씀대로 바르게 살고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본 자녀들은 커서도 어찌하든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간 부모들을 보면서 그 부모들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칭찬을 받으며 살아간다는 것을 목격하게 될 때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은혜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회 속에서 칭찬 듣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말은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책잡힐 만한 범죄에 연루되거나 루머에 휩싸이지 않는 건전하고도 성경적인 생활을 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들의 삶은 고요했습니다. 단정했습니다. 소금과 빛이었습니다. 주일이 되고 안식일이 되면 회당에 모여 함께 하나님을 찬미하고 예배했습니다. 절제되었고 충성스러웠으며 믿음직했습니다. 죄를 멀리하고 죄를 떠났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신자는 사회 속에서도 신뢰할 만한 사람, 칭송받을 만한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예수님처럼 완벽한 믿을 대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고 말씀대로 살며 물질을 나누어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말입니다. 신자가 이렇게 살 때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게 됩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내어 주십니다. 47절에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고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성령 받은 신자, 주께서 보내어 주시는 신자들은 모두 다 교회에 가입되었다는 말입니다. 구원받은 신자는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습니다. 교회에 가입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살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대로 살아갑니다. 그는 주님께서 친히 피 흘려 세워주신 교회를 봉사하며 충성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이 되어 살아가시며 세상 사람들의 칭송을 받으며 복음의 밝은 빛을 비추어서 사람들로 하여금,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로 하여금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사람들의 칭찬을 받아 여러분들을 통해 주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들을 주의 나라에 더하게 하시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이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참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진실로 영접한 신자라면 다른 일에 분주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교리를 부지런히 배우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물질을 아낌없이 나누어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날마다 성전에 모였듯이 교회에 모이기에 힘쓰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모일 때 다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일에 합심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시고 여러분 개인의 신앙을 지키는 일에 전념하십시오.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전도하는 일에 여러분의 시간과 물질을 투자하십시오. 그리하면 주께서 우리 올곧은 교회에 날마다 믿는 자들을 더하게 하여 주실 줄로 굳게 믿습니다. 목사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며 주님이 선물로 주신 물질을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성도들을 위하여 아낌없이 나누며 예배와 기도와 전도에 힘쓰시는 올곧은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